자녀의 삶에 인도할 약속의 말씀과 선포 스물일곱 번째 긍휼. 네가 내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신명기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선포 기도합니다. 주님, 저의 모든 실패와 연약함을 회개합니다. 전심으로 주님께 돌아가 저를 주님의 목적을 위해 드리길 원합니다. 저와 저의 자녀를 향해 긍휼을 베푸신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려진 자들이기에 주님께서 다른 이들로 하여금 우리를 향해 긍휼한 마음을 갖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